사양나 사양 달라가. Very good. 어, 간만에 빵빵시장 나와봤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저희 오렌지 유닛 A, 아, 원래 이름은 빼아인데 그냥 부르기 쉽게 삐약이라고 부르는 아떼가 있는데, 아, 오늘 스물 번째 생일이 돼가지고, 아, 생일상 좀 차려주려고 아, 나왔습니다. 야, 여기는 빵빵시장은 전일 도축한 아, 돼지고기, 소고기를 이렇게 고리에 걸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자주 가는 어, 생선 파는 생선 장수 아저씨 오늘 잘 있는가 간만에 와봅니다. 보이시죠? 제 밴드에도 많이 올리는데, 에이. 야, 오늘 막 갈치, 갈치가 한 사십 급 됩니다. 야, 이거는 뭐야? 장어도 아니고 꽁치인가? 그 도미, 에, 라프라프. 아, 오늘은 한치. 야, 이거는 뭐 낙지가 엄청 크네. 대왕 낙지, 오징어 낙지가. 아, 이쪽은 갑오징어네, 갑오징어. 어, 우리가 많이 드시는 어, 라프라프. 어, 얘는 회로 먹어도 맛있고 구이로 해도 엄청 맛있습니다. 예, 다금바리까입니다. 다금바리까. 야, 이거는 어, 참치, 어, 옐로핀인데, 아, 제가 이거는 스테이크도 해보고 찜도 해봤는데 제 입맛에는 좀 안 맞더라고요. 야, 저는 라프라프 큽니다. 아, 그 우리 경상도에서 말하는 그 꼴, 어, 꼴뚜기 새끼. 야, 어. 아, 저거 뭘 키우냐? 양념 종류나 사려고 자파상 쪽에 왔습니다. 시장에도 보면은 이렇게 오일 종류나 면 종류, 소시지, 아, 심지어 어, 한국식 두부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 어, garlic we buy garlic. Garlic many.
This money na lang po.
Okay, I give.
Ayan ba?
아이고, 이제 장 다 보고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시장을 다 보고 들어온 입구 쪽에 요 주차 요금을 냅니다. 어, 차량 같은 경우 어, 오십 페소, 오십 페소 어, 냅니다. 예, 아침 장 보고 어, 빌라 주방에서 아, 음식을 계속 만들었습니다. 어, 베이징 덕 비슷하게 에, 닭, 닭으로 베이징 덕 비슷하게 만들고 아, 오늘 타이거 새우, 아, 버터, garlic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뭐 생일에 우리 삐약이 오늘 행복하겠습니다. 오늘 어, 제 지인들도 몇 분 초대를 했습니다. 같이 음식 나눠 먹자고. 야, 촛불 켜야 되지.
Nami, nami get picture kay Sir Yao.
오케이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불어라. <laughs> 와. 어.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